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에 거주했습니다. 롯이 볼 때 소돔 땅은 하나님의 동산 같았고 애굽 같았기 때문입니다. 롯은 소돔에서 평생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라는 말을 삶에 성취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롯은 꿈꾸고 계획한 대로 되지 않았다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롯은 소돔에서 처음으로 위기를 만납니다. 이것은 롯이 자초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롯이 뭔가 잘못해서 혹은 삶을 잘못 살아서 발생한 위기가 아니었습니다. 롯과 상관없이 일어난 위기였습니다. 그리고 롯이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도 했습니다.
롯이 살던 소돔의 왕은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서편에 위치한 나머지 네 왕과 연합을 해 12년을 섬기던 그돌라오멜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순간 소돔에 살던 롯은 전쟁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리고 소돔 왕의 패배로 롯과 그의 가족, 그리고 롯이 일군 모든 재산은 순식간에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롯이 처한 상황을 보면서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우리의 삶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나는 잘못한 것이 없지만 다른 누군가의 잘못으로 내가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느끼는 위기감은 그 어느 것보다 크게 느껴질 것입니다. 내가 손쓸 수 없는 문제는 우리를 더욱 두렵게 만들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빠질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내버려 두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위기에 빠진 롯을 방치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롯을 구하기 위해 누군가를 보내십니다. 13절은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라고 말합니다. 지금처럼 언론이 없었기 때문에 누군가 이 일을 알리지 않았다면 아브라함은 롯의 상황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도망한 사람을 통해 이 일을 알리셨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아브라함은 가나안에서 동맹관계에 있던 마므레와 아브라함을 호위하던 군사 318명을 데리고 롯 구출 작전을 펼칩니다. 아브라함은 이 작전을 통해 롯과 그의 가족, 그리고 빼앗겼던 모든 재산과 나머지 포로들을 되찾아옵니다. 이 전쟁의 결과만 놓고 보면 아브라함과 동맹군이 전략을 잘 세워서 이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과 이면에 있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롯을 구하기 위해 아브라함에게 사람을 보내셨고 아브라함과 마므레를 통해 전쟁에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보이는 것만 보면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있다는 것을 믿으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보낸 누군가는 우연히 내 옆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동안 베푼 은혜를 돌려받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누군가를 보내셨습니다. 내 어려움과 처지를 살피고 돕도록 세우신 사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인생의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수많은 전쟁에서 언제나 앞장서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전쟁을 반드시 승리하게 하십니다. 어떤 전쟁이든 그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우리 삶에 펼쳐진 모든 삶의 전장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삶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